자, 1번. 자, 다음 중 뭐? 거짓 명제는. 자, 모든 원은 항상 닮음이죠. 항상 모양이 똑같지. 따라서 얘는 참. 두 삼각형의 합동이면 무조건 두 삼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같죠. 합동은 모양과 크기가 같은데 당연히 넓이도 같겠지. Yes. 자, 그 다음에 x가 자연수이면 2x는 무조건 짝수이다. 얘도 맞습니다. 알았지? 항상 2 곱하기 의 형태는 무조건 짝수야. Yes. 그 다음에 자연수 x가 뭐? 소수이면 됐지? 더하면 무조건 x에다 더하기란 무조건 짝수이다. 그렇다는 얘기는 x가 무조건 홀수이다 이 소리인데, 왜냐면 홀수에다 1을 더해야 짝수니까. 근데 지구상의 모든 소수가 다 홀수야? 아니잖아. 반내 2가 있죠. 2는 소수긴 한데 홀수는 아니잖아. 맞아, 아니야? 따라서 4번이 거짓. 됐지? 반례 2가 있죠. 맞잖아. 2 넣으면 2에다 1 더하면 홀수 되잖아. 맞지? 그래서 틀린 거야.